안녕하십니까 마이클 허입니다. 에, 나와서 1월 8일부터 제가 작정하고 그 스쿨을 갔다가 지금 10주차, 11주차까지 그러니까 11번을 갔다가 운영했어요. 매주 일요일하고 월요일날 각 30명 정도씩 해가지고 아주 그냥 좁은 그 공간에서 에, 그냥 꽉 차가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오셔갖고 했는데 그 동안에 시스템을 다 평균적으로 다 에터미를 갔다가 한 5년 정도 하신 분들이에요. 국장 본부장님들도 많고 국장님들이 많더라고요 이제는 양상이 좀 틀려진 것 같아요 그리고 팀장님들도 있고 뭐 오토판매사분들도 있고 뭐 하는데 다들 이제 어느 정도 좀 하신 분들이 오셨는데 너무나도 깜깜이로 이시스템을 모르고 그냥 나름대로 그냥 막 했는데도 그래도 그 정도까지 되신 분들 근데 너무 깝깝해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그분들의 공의하는 얘기는 뭐냐면은 석세스 아카데미만 갔다 오고 모시고 갔다가 오고 그게 시스템이라고 그러는데 그건 누구 못하냐는 얘기죠 아무리 하더라도 되지가 않더라 이거죠 그래서 맨날 센터에 와봐야 그 세모 미팅이라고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한두 사람 나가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 그게 시스템이 아니거든요 그게 그 본사에 갔다 오고 어 와서 이 센터에 와서 센터에서 전술적인 그 시스템을 갖다가. 그 아주 1년 내내 돌리는 거를 갖다가 그걸 시스템이 돌아간다고 하는 건데 본사에서 하는 거야 그냥 하드웨어적인 거죠 그러니까 가서 갔다 와서 이 연계적인 프로그램들이 그 센터에서 돌아가야 되는데 그게 너무나도 지금 14년 동안 깜깜해서 스크루 돌려봤더니 그때 그냥 30명 30명씩 보면 장소가 협소한데도 그꽉 차가지고 그냥 앉을 자리도 없을 정도로 해가지고 했는데도 30명 30명씩 한 60명 정도가 지금 여태까지 그냥 상황에 어, 지금 거의 끝을 달려가고 있거든요. 12주차가 마지막이니까 이제 2주차 남았습니다. 근데 6주차, 7주차 정도 되니까 빠르신 분들은 5주차 때서부터 야, 이게 시스템이 진짜 있었구나. 야, 이렇게 정교한 시스템이 있는데 왜 나는 여태껏 5년 동안 지금 뭘한 거야 도대체. 그냥 그런 얘기 들어갔다가 많이 했어요 책을 그렇게 읽어보고 유튜브도 제 거를 많이 보고 그리고 또몇명 모여서 그렇게 시도를 해봤는데도 제 유튜브를 또 경청하면서 또 나름대로 그냥 다 따라서 한다고 했는데도 왠지 안되고 그랬는데 여기 와서 실질적으로 거기 모인 사람끼리 우리가 센터미팅 하는 거를 갖다가 그냥 있는 그대로 왜냐면 우리는 성인이기 때문에 무슨 강의 일방적인 강의보다는 그건 뭐 유튜브나 이런걸 통해서 다 들으면 되는데 근데 이제는 모여서 아주 그냥 직접 다들 참여해서 누구나 다 Give&Take도 다 서로간에 같이 하면서 이렇게 하니까 1주차, 2주차, 3주차 이렇게 지나더니 5주차, 6주차, 7주차 되니까 이제 시스템이 아, 실체가 보입니다. 그동안에는 안 보였던 것들이 이제는 완전 입체적으로 딱 아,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걸 갖다가 다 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놀랬습니다. 근데 거기에 한두 분만 똑똑하신 분들, 연구 많이 하시는 분만 됐느냐. 그게 아니고 거기 참석한 모든 분들이 아, 이거였구나. 아, 이건데, 그러고, 거의 다 느꼈다는 얘기예요. 거의 다예요, 다. 그러니까 12주차까지 계속 이렇게, 그것도 지방에서 멀리 울산, 뭐, 곡성, 뭐, 저기, 마산, 창원, 이런 데서 오시는 분들이 오히려 더 열심히 한 번도 안 빠지고, 또한 시간씩 일찍 와서 그렇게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러신 분들도, 칭따오에서도 오신 분도 있고, 터키 이스탄불에 있는 분들도 오셔가그고 이렇게 공부를 해서, 줌, 바로 우리는 이 스쿨이 끝나면은 바로 저희가 하는 온오프 연합 줌 미팅으로 연계가 되거든요. 그럼 공연의 실점으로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시차 문제만 좀 이치 그건 뭐 중국이든 뭐 이스탄불이고 저기 터키고 어디든 미국이든 어디든 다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근데 굉장히 얼굴이 밝아지고 시스템은 이제는 알았으니까 이제는 그분들 얘기가 그겁니다. 자신감이 이제는 아확실히었다 이제는. 입체적으로 그게 다 보이니까. 그리고 본인들이 그걸 또 설명을 할줄 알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스쿨이 답이다. 3월 1일 날도 그 시스템을 해서 성공하신 분이 나와서 Q&A도 하고 모든 걸다 얘기했는데 그런 성공하신 분들이 한두 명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나와서 나는 시스템의 시, 실체를 보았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하니까는 이렇게, 이렇게 하다. 그러니까 구슬이 사말이라도 꼬야보배 아닙니까? 그 온라인만 할 수밖에 없던 그 코로나 시대에서 이제는 오프라인이 실제적으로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좌측 우측에 격인 시스템이 존재하는 이유는 좌측 우측에 사람들을 갖다가 조직을 만들어서 그 조직이 같이 팀워크로 같이 가게끔 할수 있는 그거를 만난 게 시스템이거든. 그거를 철저하게 보여드리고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아 이런 거였구나 그런 걸 느낄 수 있게끔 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대상은 어떠시면, 4월 5일날 합니다. 4월 5일날, 수요일날, 2시부터 6시까지. 수요일날입니다. 근데 식목일인데 노는 날은 아니에요. 그 회사에서 하는 뭐 굿모닝이라든가 뭐 원데이라든가 이게다 없는 날이 수요일이라서 수요일날을 선택한 겁니다. 그 그러니까 수요일날, 낮 2시서부터 저녁 6시까지, 그딱 4시간을 갖다가 집약적으로 그렇게 할 겁니다. 주로 이거에 많이 찾아오시는 분들을 갖다가 그 멀리서도 이렇게 오시는 분들 한 번도 안 빠지고 한시간씩멈 좋아서 되게 갖고 계신 분들 막 이러신 분들 그리고 또한 4호, 5 회차 이렇게 지나가니까는 이제 자기네들이 시스템의 실체를 보니까 자기 파트너들을 신규분들은 모시고 오지 말라고 그랬는데도 자꾸만 모시고 오더라고요 아 이분은 괜찮다고 이분은 마인드가 좋으신 분이기 때문에 이게 분명히 자기보다 똑똑하신 분이니까 금방 알아볼 수 있다고 그래서 왔는데, 실제적으로 5주차, 6주차7주차때 그냥 조인을 했는데도 12주차까지 계속 따라오시면서 얼굴들이 무지 밝아지고, 이제는 뭐좀 알겠다. 자신감이 생겼다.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4월 5일날 하는데, 뭐 어떻게 하는 거를 갖다가 이제 배우셔야 되는 그 대상은 어떤 분들이냐면, 오토판매사까지는 어떻게 갔거나 유지를 갖다가 그런 저렇 하고 있는데, 보통 좌측에 우측에 사업자를 못 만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무지 많습니다 그러니까 혼자서 그냥 오토 판매하고 가끔 또 수동 자동 뭐 이런식으로 그냥 하는데 그렇게 하고 돈이 되지가 않거든요 이 시스템은 철저하게 100% 사업자를 구축하는 시스템이에요 사업자 네트워크입니다 네트워크 시스템이지 사용자 네트워크 시스템이 아니거든요 그런 분들이 가장 적합하신 분들이고, 이 교육을 꼭 받아서 빠른 시일 내에 터득해서 본인, 그 사업에 그냥 연계를 시키면은 바로 여러분도 누구나 다 똑같이 그렇게 될수 있어요. 이게 65년의 전통을 갖고 있는 거니까. 그리고 65년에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사실. 뭐, 더 좋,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없기 때문에. 근데 이게 신이 만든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걸 갖다 그냥 직접 여러분들이 할수 있게끔 그다 그렇게 에, 교육을 시킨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어, 대실적은 큰데, 두 번째가 이제, 그 대실적은 그런 대로 있고 큰데, 소실적을 만들지 못하는, 뭐, 나왔다가 죽고, 또 한참 있다가 또다 죽어버리고, 막 이래갖고 그냥 소실적 때문에 노심초사하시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그래, 그 옛날에는 뭐, 까치 알을 까놓고, 그 닭이 품어서 이렇게 나는 거다, 이런 얘기까지 들었었는데, 아닙니다. 그냥 소실적, 빨리 여기서 그 조직 하나도 어차피 대실적은 존재하니까 몇년 동안 한 그게 또 나름대로 남은 거니까 그러니까는 소실적을 해서 여러분들 빨리 돈을 갖다가 만들 수 있는 방법 그것도 아주 정의롭게 진짜 원칙에 각해서 제대로 하면서 그렇게 하는 그런 분들 대실적은 큰 남들은 있거나 큰데 소실적을 만들지 못해서 점점 건강하신 분들 그다음에 네트워크를 전혀 해본 적도 없고. 어떻게 하는지, 그냥, 도저히, 지금 몇 년을 해도 감이, 막, 요만큼도 안 잡힌다는 거. 그 오히려 헷갈리기만 하고, 액터미는 좋은데, 왠지, 왠지 자당 안에 깝깝하고, 센터에만 가면 그냥 막 우라가 참이고, 그리고또 듣는 얘기 또 듣고 짜증나고, 이제는 막, 아우, 짜증난다는 그러신 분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어떤 분들이냐면, 직급 도전, 그, 배팅. 그런, 내서 벗어나서, 스스로만의 시스템을 갖다 구축하고 싶은 분. 이거는 자영사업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본보이가 돼서 시스템을 갖다 구축하는 데 내가 원본이 되면은, 그 다음에 자측 구축이 그냥 자동으로 생기는, 자동으로, 물론 행동을 해야 되겠죠. 누군가 초대를 하고 이렇게 하는데, 초대를 해야 되는 초대 장소가 없어요. 센터가 그런 장소가 돼야 되는데, 우리 진짜, 지금 도전 듣급 배팅하는 사람들 진짜 한심한 게 뭐냐면, 사람을 쫓아내는, 멘트들을 하고 앉아 있어요. 그것도 맨날 짜증나는 멘트에 맨날 뭐 카드 그거서 가라는 그 결국엔 그런 식계 하니까는 온팽일수록 빨리 도망갑니다. 저는 미친놈들. 전 아직도 저는 또라이들이 있구나. 그러고 안 도망갑니까? 그래서 근데 여기는 그게 아니거든요. 여기는 오면은 많은 사람들의 그거를 듣고, 야, 이 사람 저 사람 스피치를 듣고, 액션브 스피치를 듣고, 듣고, 그것도 원칙과 그거에 입각해서 어쩌면 저렇게들도 아, 어, 그냥 딱딱딱딱 얘기하는데, 저게 내, 가 됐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상대적인 그 뭐, 이렇게 박탈감 같은 것도 생기면서, 경쟁심리도 생기면서, 어, 나도 한번 확실한 비전을 갖다가 그 과정에서, 어, 아주 그냥 확실하고도 에, 섬세한, 그 원데이나 예를 들어서 그 석세스 가면은 그냥 큰 비전을 보게 되는데, 여긴 아주 자잘하지만은, 하지만은 가슴 속에 그냥 캡켜이 남는 그런 비전을 갖다가 그냥 매회마다 매 미팅마다 그렇게 전개가 될 수밖에 없는 구도를 그렇게 만들어진 게이 시스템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애터미는 좋은데 각 센터에서 하는 방식이 그냥 마음에 안 드는 정도가 아니고 도대체 또 나이가 너무 많으신 분이 센터장을 하고 계시고 뭐지 뭐지? 센터가 한 100명 정도 들어가도 널널한데 20명 앉아서 코로나 중간에 그렇게 많이 죽었대요 100명이 넘거나 그렇다는 데가 20명 30명 남았다는 데들이 무지 많거든요 그러니까는 그렇게 해서 썰렁한 분위기에서는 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는 다 이렇게 웅성웅성 모여서 서로 배우려는 의지가 강하고 또 실제 내용이 아, 여러분들 보자. 다들 성인들인데 애들 가르키듯이가르키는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우러나서 할수 있게끔 전체적인 분위기를 그렇게 만들거든요. 이게 시스템 자체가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네트워크를 아주 그냥 정통으로 한번 어떻게 하는지를 갖다가 제대로 알고 싶은 분, 가장 복받은 사람들은 뭐냐면은 진짜 네트워크 정통을 한번 배워보겠다 그러는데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거나 거의 그 신규라고 할수 있는 분들은 만약에 이걸 배웠다 그러면 그분들이 가장 복받은 사람들있니다 새로운 신분들이나 얼마 안 되신 분들이 그 사업을 시작한지 네트워크 전혀 모르시는 분이 들어와도 이 시스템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어려운 사 어려운 시스템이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조금 원칙과 그것만 준수하고 그렇게만 하면은 처음만 습관이 잡히면은 한두 달 지나면은 오히려 재밌고 유익하고 서로한테 이점이 되고 그러니까 자꾸만 사람들이 모이고 거기서 안착률이라고 그러죠. 안착률이 굉장히 높은 겁니다. 둘 중에 한 명이에요. 50%의 안착률을 갖고 있는 시스템인데, 뭐, 더 이상 얘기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는 여러분들이, 요번 기 이렇게, 그러신 분들이 와서 이렇게 배우시면은, 또 학교로, 에, 스쿨, 스쿨 12주차는 계속 1년 내내 운영을 하니까, 거기에 연계돼서, 5월 달부터 이제 새 에, 2기, 2기를 모집하거든요. 2기 때서부터 또, 또 이렇게 착실하게, 그거 이제 제가 조정을 해가지고, 또공부를할 겁니다. 그리고, 또 지방이거나 너무 해외거나 너무 먼다 그러면, 이 시스템 그대로 지금 진행하는 게줌 미팅이 있습니다 두시간씩 정확하게 하는 줌 미팅인데 거기 줌 미팅의 인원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있어요 그건 내 그룹 네 그룹 네네 가리지 않습니다 곧잘들 시스템을 이해하시고 잘 하신단 말이죠 거기 한몇 개월만 이렇게 가다 보면 은 시스템을 갖다가 책을 보고 이렇게 하게 되면 아 이거였구나 그 하고 확실하게 이, 이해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시스템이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는 나 혼자 하는 거라면 어떻게 해요 근데 그게 아니고 이게 조직 사업이니까 여어서 같이 해야 되니까 그 시스템이 필요한 거거든요. 고게어렵다면 어렵까? 고, 고겁니다. 그러니까는 그 시스템의 판을 만드는 거죠. 시스템의 판을, 시스템, 나만 시스템을 완전 이해하는 게 아니고 시스템의 좌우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드는 그 시스템 전체, 누구나 어우러져서 재심합력이 될수 있는 그런 판을 만드는 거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돼요. 왜 그러니까 스콜이나 이제 지금 3월 1이라 하는 거에 다그 소개를 할 건데, 거기서도 빠르신 분들은 금방 알아듣고 또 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시스템대로 실물을 어떻게 하는 건지 행동은 어떻게 하는 건지 실제적으로 어떻게 해서 인원을 증식시키고 PV가 올라가면서 이렇게 하는 행동과학적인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듣도 보도 못한 거 그러나 들으면 내가 왜 저거를 진작에 여태껏 너무 너무나도 그나마 그냥 제품만 그냥 하는 것도 너무나도 주먹구구로 했다. 이거 동성으로 자기네들이 다 그렇게, 아이고, 5년 동안 너무 그냥 주먹구구로 했군요. 그런니 그래도 스스로들, 그렇게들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교육을 갖다가 저희가 하거든요. 지금 3년 동안 아자즘에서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는 이제 그게 한두 번 해본 게 아니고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성공을 시켰고 많은 분들이 성공을 예감하거나 확신을 하기 때문에 그냥 이제는 그 노하우가 아주 발, 발달될 때로 발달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와서 그냥 주소 담아가면서 여러분이 또 그거를 갖다가 바로 그냥 거기서 또 표출하고 또 모르는 거 있으면 또 물어보고 또그리고줌 미팅에 들어와서 또 실전을 익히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 그룹을 키워나가면은 되는 겁니다. 시스템은 그냥 배우기만 하고 실무에 아니, 아니거든요. 배운 거를 100%, 100% 실무에 쓰자고 배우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이쁜 사업자들 만들어서 소실적이 지금 없, 어, 안 돼가지고 하시는 분들 소실업 키워서 그냥 바로 소실적만 배가가 되면은 그냥 돈이 바로 답블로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어, 하는데 시스템의 실무 그 성공자들 시스템을 해갖고 그동안 헤매다가 해가지고 지금 코로나 와중에서도 다섯 배 성장, 열배 성장을 하신 분들이 또 나와서 얘기를 해 주려고 또 어떤 질문을 하더라도 Q&A가 가능하게끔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4월 5일 날, 이게 인원이 130명이 넘어 들어왔어요. 그 그러니까 거기가 한 150명 정도 커버가 되는데, 에, 근데 그냥 뭐, 꽉 찼었거든요. 근데 더, 더 많아질 것 같으니까는 빨리빨리 연락 주셔고 자석을 확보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 제가 약도고, 어, 그 소정의 그 오모어를 갖다 갖춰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거를 갖다 제가 자세하게 다 설명을 드릴 테니까, 여기 전화번호 나가니까 저한테 연락 주세요. 그리고, 이런 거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고 싶은 분은, 제가 마이클 허인데, 마이클 허라고 하는 유튜브도 있지만, 마이클 허 풀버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쪽에 들어가면은, 거기는 좀 길게, 정확하게, 확실하게 아주 그냥 배경 설명도 해가면서 또 이런 거 안내하는 그게 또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20분 이내로 하는 것들만 이제 마이크로에다가 넣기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마이크로, 요, 요, 유튜브에다가, 네, 여러분들 많이 참조하시고, 요번 기회 꼭 놓치지 말고, 빨리빨리 서둘러서 연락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